마지막 사인이에요. 마지막 사인이지만 덜 중요한 사인은 아니에요. 물고기 자리 2021년도예요. 이제 물고기 자리가 올해 2020년도로 지구가 거기서 나가요. 2000년 동안 머물렀던 이제 2000년의 새로운 역사가 지구에 열리는 거죠. 정말 대단한 거죠. 그래서 굉장히 2020년도에 미친 듯이 미친 듯이 일이 막 복잡다단했다면은 2021년도에는 아마 이제는 안정이 좀 찾아오는 그런 일이 있을 거예요. 가족 관계에서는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행성들이 도와주는 행성 운자리들이 들어오면서 조금 그것도 역시 많은 도움을 받게 될 거예요. 모든 것이 다 괜찮아지는 그런 2021년도가 아마도 보여져요. 아마도 될 거라고 보여져요. 애정운세를 보면은 이 내년에는 아마도 2021년도에는 내가 대화를 굉장히 능통하게 하는 그런 영향을 받게 되기 때문에 아마 가족들과의 관계라든지 사람 관계가 애정운세에서 굉장히 빛을 발하게 돼요. 특히 사랑을 찾아다니는 사람들, 뭔가 사람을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호재로 작용을 해요. 아마 2월 25일부터 특히 3월 20까지는 운이 굉장히 좋아져요. 그때 금성이 파이시스 자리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때는 사랑을 찾는 일에는 성공을 굉장히 할 확률이 높아져요. 사람들을 만나는 사람들도 나와 짝짝짝 잘 맞아 떨어지는 궁합이 맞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또 시간을 보내는 것도 그 사람들과 내가 아주 죽이 잘 맞고 뭔가 통하고 뭐 동호회에서 누굴 만난다든지 뭐 그런 일도 있을 거예요. 같은 뜻을 가진 사람들. 일적인 면으로는 목성이 아마도 굉장히 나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리라고 보여져요. 1년 내내. 그래서 아마 굉장히 만족하게 되는, 일적으로 상당히 만족하게 되고, 만약에 내가 인생이 왜 내 직장이 이따위지? 내 일이 왜 이렇지? 왜 이렇게 발전이 없고 막 이랬다면 2021년도에는 뭔가 새로운 breakout이 되는, 이게 breakthrough가, 아니, breakout이 아니라 breakthrough가 되는 그런 기회가 오죠.
이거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게 되거나 새로운 것을 배우게 되거나 내 직업상 나를 도와주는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되기 때문에 새로운 것도 배우게 되고 새로운 사람도 만나게 되고 이렇게 돼요. 그래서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도 내년에는 일적으로는 상당히 만족하게 되는 아주 아주 행복하고 만족하게 되는 한 해가 된다고 보여져요. 또 일을 좀 더 하고 싶다 하면은 온라인으로 하는 일을 찾아보세요. 인터넷으로 하는 일들. 무역업을 한다면 인터넷으로 주고 사고 뭐 팔고 사고 이러는 거. 특히 2021년도에는 물고기 자리들은 이 온라인으로 하는 어떤 창조적인 뭔가 내가 생각해서 하는 그런 일로 돈을 만들기에 굉장히 좋은 한 해가 돼요. 그래서 내가 좀 창의적인 재주가 있다든지 뭐 탤런트가 있다든지 그러면은 writing, 쓰는 거죠. 글 쓰는 거. 혹은 making art, 이런 자기 뭐 이렇게 예술 작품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활용을 최대한 하시면은 돈을 많이 벌게 될 거예요. 경제 재물운으로 보면은 이 물고기 자리가 내 돈을 아마도 누군가와 나눠야 되거나 누군가에게 주어야 되거나 아니면은 돈이 아니면은 내 시간을 남에게 봉사를 해야 되거나 내 것을 남에게 좀 이렇게 줘야 되는 그런 좀 돈이 새나가는 그런 한 해라고 볼 수 있겠죠. 약간은. 그래서 내가 가족들에게 도움을 줄 때 막 불평불만 하지 말고 그냥 기분 좋게 주세요. 이것은 나중에 나에게 도움이 돼서 돌아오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냥 아, 내 가족들 정말 왜 이 모양이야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기꺼이 그냥 조금 베푸세요. 그리고 남들에게 양보하지 않고 남들과 타협을 만약에 하지 않게 되면 아마 조금 실망을 하게 되고 남들과 싸움을 하게 되고 이게 불평불만을 그 사람들이 나에게 갖게 되고 이러는 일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피할 수 있으면 피하는 게 좋다 이렇게 보여져요.
내 가족들 몰래 내가 뭔가 비상금을 갖고 있다든지, 만약에 그러면은 그것 때문에 이게 내가 돈을 만약에 따로 갖고 있는 게 있고 뒷주머니에 찬 게 있고, 왜 한국 사람들은 그런 게 많잖아요. 그러면은 아마도 어떤 데 투자한다든지 그럴 때 굉장히 좋은 한 해가 되기는 해요. 하지만 역시 큰 돈을 투자할 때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을 하셔야죠. Financial advisor라든지 stock broker라든지 그런 사람들과 전문가와 의논을 반드시 하고 돈을 투자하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가족적인 면으로는 Neptune이 이제 해왕성이죠. 1년 내내 자기 자리에 자기 자리를 관장하는 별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아마 내 개인 사생활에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치게 돼요. 특히 가족 관계에 있어서. 그래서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내 자신에게 솔직할 수 있는가 하는 질문을 해봐야 돼요. 가족들이 나에게서 뭔가를 살짝 숨길 수도 있고 내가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진실하게 가족들을 대해야 돼요. 내 남편이든지 부인이든지. 예를 들어서 남편이 아, 우리 빨리 애기 갖자, 애기 갖자. 아니면은 내가 애기를 막 갖고 싶은데 남편은 아직은 아니야 하는데 억지로 하지 말라는 얘기죠. 막 강제로 권하니까 에이 할 수 없이 한다 이런 결정은 하지 않는 게 좋아요. 내가 원치 않는 것은 하지 않는 게 좋고. 그리고 건강 쪽으로는 아마 이 신체적인 건강, 정신적인 건강보다도 신체적인 건강에 신경을 좀 많이 쓰게 되는 한 해가 돼요. 왜냐하면은 내년에 일을 너무 많이 한다든지 좀 무리를 한다든지 해서 건강에 무리가 오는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운동을 꾸준히 하셔야 돼요. 걷는다든지 아니면 음식을 건강식품으로 될 수 있으면은 막 정크푸드 이렇게 무슨 snacking을 많이 한다든지 이러지 말고 건강을 지켜주는 음식들을 많이 먹는다든지 이렇게 해서 건강을 지키세요.
그리고 이 디톡스하고 cleanse 하는 거 있잖아요. 예를 들면 단식을 한다든지 금식을 한다든지 이틀이면 이틀. 그런데 단식 금식도 역시 의사와 의논을 해보고 해야 돼요. 다 똑같은 사람들이 다 똑같지가 않아요. 몸이. 어떤 사람은 해선 안 되는 사람도 있어요. 반드시 뭘 먹어야 되는 사람들. 그리고 이제 사회적인 면으로는 비너스가 염소 자리에 1년이 아니라 한 달, 1월달 아마 거의 대부분을 시간을 보내게 돼요. 그리고 또다시 11월 달부터 12월 말까지. 그래서 이 비너스가 이 염소 자리에 있게 될 때 아마 굉장히 좀 소셜, 그러니까 사람들을 사교적이 되는 거예요. 굉장히 사교적이 되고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되고 활발해지고 좀 이런 일이 있어요. 그런데 1월 달에는 아마도 많은 사람들과 만나게 되는, 그리고 오래된 친구들, 오래된 동무들, 오래된 지인들과 다시 연결이 되는 그런 일도 있어요. 그런데 COVID-19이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겠죠. 이럴 때는 아마도 어쩌면 버추얼 미팅을 하게 되겠죠. 이 온라인으로. 목성이 이제 Scorpio에 거의 2021년도 거의 다 머물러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 물고기 자리들은 아마도 굉장히 좋은 한 해가 될 거예요. 여러모로 볼 때. 이런저런 뭐 조금 조금 문제는 있지만 여러모로 볼 때 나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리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게 되고 나의 창의력을 발휘하게 되는 그런 한 해가 돼요. 그래서 여러 면으로 내 인생에 변화가 오는, 그리고 애정운세도 그렇고 내 취미생활도 그렇고 가족생활도 그렇고 그런 면에 아주 많은 도움을 얻게 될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때보다 2021년도에는 뭔가 결심을 하게 돼요. 새로운 걸 배우겠다고. 새로운 걸 배우든지 뭔가 시도를 해보려고 하게 돼요. 뭐 새로운 거를. 내가 이때가 이걸 안 해봤는데 용기가 안 나서 해봐야지 하고는 그런 결심이 굉장히 확고해져요. 그래서 경험이 없는데도 막 시도를 해보겠다는 의지가 활활 타올라요. 그래서 내가 정말 능력이 부족할 때는, 딸릴 때는 다른 사람에게 도와달라 그래도 괜찮아요. 그리고선 해도 상관없죠. 새로운 것들을 배우고 취미생활을 하고 그런 것들이 아마도 굉장히 중요해지는 한 해가 될 거예요.
아마 그거를 해서 그런지는 모르지만 굉장히 기분이 좋고 행복하다고 느껴지는 1년이 돼요. 1월달, 이제 1월달부터 12월달까지 breakdown해서 보여드릴게요. 1월달은 창의력이 말도 못하게 생겨요. 그러니까 아마 1년을 준비하는 마당에 있어서 야, 내가 올해는 뭘 할 거고 뭘 할 거고 뭐 취미생활을 이걸 할 거고 그런 계획을 막 쫙 짜게 돼요. 취미생활, 일, 거기서 다 창조적이 되고 다 창의력이 막 이렇게 발산이 되는 그런 한 달이 돼요. 2월 달은 조금 1월 달에 막 하도 막 다 불타버려서 그런지 2월 달은 이제 조용히 앉아서 조금 생각을 하게 되는, 그냥 프로젝트를 뭐 한다든지 조금 그렇게 시간을 보내는 한 달이 돼요. 조용해지네, 2월 달은. 3월 달은 아마도 재정, 재물적으로 이렇게 신경을 쓰게 되는 그런 달이 되겠어요. 태양과 금성이 물고기 자리에 3월 달에 거의 머물러요. 그래서 이런 영향으로 해서 아마 내 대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능수능란해지는 그런 영향을 받게 될 거예요. 그렇지만 재정적으로 신경을 좀 많이 쓰게 되는 한 달이에요. 4월 달은 내 지인들과 내 재정, 재물 거기에 신경을 역시 많이 써야 되는, 3월 달도 그랬는데 4월 달도 그러네요. 재정적으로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좀 청해야 되는 일이 생기는 달이에요. 약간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청한다든지 전문가를 찾는다든지 또 누군가에게 뭘 상의한다든지 물어본다든지 그렇게 되겠죠. 5월 달은 가족에 관해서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되는 달이 돼요. 한 달 내내. 비너스와 태양이 황소 자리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가족관계가 끈끈해지고 아주 좋아지는 한 달이 돼요. 6월 달은 애정운세, 애정을 돈독하게 하는, 애정을 위해서 시간을 많이 보내야 되는 내 가족이라든지, 뭐 가족이 아니라 이제 배우자라든지 애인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에게 노력을 많이 쏟아야 되는 달이에요. 왜냐하면 그때 넵튠이 1년 내내 Pisces 자리에 있기 때문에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달이에요, 사실은.
아니면은 내가 지금 그냥 데이트만 하고 있다면 한 단계 올라가는, 뭔가 조금 더 깊이 들어가는 약혼을 하게 된다든지 이런 일도 있어요. 7월 달에는 아마 그냥 매일 똑같은 일상, 그냥 그런 일상이 있고 어떤 변화가 있다든지 그런 아무 이런 일이 없는 아주 조용한 한 달이 돼요. 이럴 때는 가족들에게 충실하게 더 뭘 해준다든지 집을 청소를 한다든지 도움을 준다든지 설거지를 많이 해서 좀 점수를 따놓는다든지 또 내 취미 생활을 하면서 시간을 보낸다든지 하면 굉장히 좋겠죠. 8월 달은 역시 자신감이 다른 때보다 훨씬 더 충만해지는, 그리고 창의력이 굉장히 좋아지는 달이에요. 그래서 8월 달은 새로운 사람들을 만난다든지 내 취미 생활을 다른 거를 또 찾는다든지 하기에 굉장히 좋은 한 달이 돼요. 9월 달은 10일까지는 비너스가 Libra에 들어가요. 그래서 애정운에 굉장히 좋아요. 그렇지만 10월 이후에는 가족들에게 신경을 많이 쓰게 돼요. 가족들에게, 내 식구들, 뭐 형제들이나 부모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되겠죠. 10월 달은 굉장히 내 감정이 예민해지는 달이에요. 10월 달이. 그래서 어떤 때는 꼭 몽롱하게 내가 꿈을 꾸는 것 같기도 하고 망상도 많이 하기도 하고, 그래서 길을 잃지 말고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돼요. 가족들이 나를 굉장히 필요로 하는 한 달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가족들에게 특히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내가 제정신을 못 차리고 해볼래 해갖고 있으면 안 되죠. 11월 달은 아마 자신감이 역시 또다시 많이 생겨요. 그래서 일적으로 재정적으로 굉장히 운세가 좋은 행운이 딱 찾아드는 한 달이 돼요. 제가 타로로 나중에 다달이 운세를 다 읽어드릴 거예요. 그리고 다달이 astrology reading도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역시 참고하시면 돼요. 12월 달은 이제 내년을 2022년을 준비하는, 지금처럼 우리가 앉아서 제가 이걸 읽듯이 여러분들도 2022년도를 다시 준비하게 되겠죠. 그래서 Pisces 물고기 자리는 아마 굉장히 많은 긴장을 풀고 휴식하게 되는 그런 한 달이 1년이 될 거예요. 그리고 취미생활, 가족들, 또 나 자신을 발전시키는 그런 한 해로 지적으로, 이지적으로, 지식적으로 발전을 하는데 활용을 하면은 아마 굉장히 좋은 한 해가 되리라고 보여져요. 여기까지 물고기 자리로서 제가 astrology reading을 다 읽어드렸어요. 2022년, 2021년도에도 역시 제가 동영상을 쭉 아마 하게 되겠죠. 그러면 그때 다달이 올려드릴 거니까 참고를 하시고 내년에도 많은 행운과 또 건강하시고 좋은 일이 많이 따라주시기를 제가 바랍니다. 고맙습니다.